이 최종전에 진출한 주성욱 선수. 반면 타임 선수에게 일 대 이로 역전패 당하면서 최종전으로 떨어진 지금 Elazer 선수라 상승세 주성욱 선수에게 Elazer 선수가 과연 마무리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죠. 근데 약간 좀 애매한 게 이 주성욱 선수가 저그전을 패자전에서 이기면서 올라왔단 말이죠. 상대적으로 Elazer 선수가 주성욱 선수가 어떤 식으로 운영을 했는지 패자전에서 경기를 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주성욱 선수가 조금 더 불리한 상황에서 경기를 펼치게 되겠어요. 빌드를 노출시킨 상태에서의 경기이기 때문에 다른 운영을 펼치게 될지 아니면 그냥 대놓고 한 번 더 똑같이 플레이를 하게 될지. 일단 빠른 탐사정 정찰을 통해서, 오, 자, 주성욱 선수의 수정탑이 일곱 시 쪽에 지어지고 있습니다. 오, 일곱 시에 뭔가를 준비하고 있는 주성욱 선수. 어, 오, 우주관문인가요? 우주관문 올라가고 있어요. 탐사정 계속 붙여주면서 사도 이후에 추적자. Elazer 선수가 근데 대군주를 한번 안쪽으로 쓱 들여 보내고 있는데 사도는 그림자 이동 통해서 뭔가 가는 척을 했거든요. 자, 두 번째 관문. 사도 가는 척 계속 페이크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일벌레 찍어주면서 여왕까지. 어, 저글링을 준비하거나 이러지는 않고 있고, 예언자 준비하고 있는 주성. 예언자를 모아 뛸지 아니면 그냥 한 기만 갈지 좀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모아 뛸 확률이 좀 높아 보이긴 하거든요. 첫 예언자 나왔고 두 번째 예언자도 준비합니다. 아, 저글링 정찰. 아, 근데 그냥 세 번째 멀티 타이밍만 계산을 하고 있어요.
포자 촉수는 미리 준비. 그러니까 만약에 일레이저 선수의 대군주가 본진 쪽을 한번 쓱 살펴봤다면 속았을 수는 있거든요. 근데 일단은 대군주가 안쪽으로 들어가진 않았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포자 촉수 짓고 수비할 거 하듯이. 자, 본진 쪽에 포자 촉수 없거든요. 여왕 두기. 자, 일벌레 자르기 시작합니다. 주성욱. 어, 자, 일, 어, 여왕 뭐 때리고 있나요? 어? 자, 일레이저 실수했어요. 여왕이 본인의 그 추출장을 때리고 있었거든요. 자, 추적자로 몸빵, 그리고 사도두기, 관문 다섯 개를 동시에 늘립니다. 주성욱. 오관문이거든요. 자, 트리플 준, 어, 준비하지 않고 병력 짜내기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예언자의 마나는 없기 때문에 사도를 지켜주지는 못했어요. 다시 한번 일벌레 준비하고 있는 일레이저. 자, 주성욱. 와, 근데 야, 이거 일곱 시에 사도라, 사도가 준비되고 있어서 진출 타이밍 계산하는 게 일레이저 선수가 쉽진 않거든요. 아, 이거 진짜 대단합니다. 그냥 일곱 시에 아예 판을 깔고 들어왔어요, 주성욱 선수가. 아, 일벌레 찍고 있어요, 일레이저. 이거 완전 망했습니다. 완전 망했어요. 일벌레를 찍고 있었어요. 정면 쪽에 지금 사도가 나오는 타이밍을 계산하지 못했기 때문에 일곱 시에 사도 찍혀서 바로 공격 오니까 지금 일레이저 당황하니까 급한 대로 준비하는 게 저글링이거든요. 지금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요. 사도에 계속 휘둘릴 수 있는 상황이고, 자, 예언자도 이제는 자, 마나가 찬 상태로 뒤로 돌아왔죠. 자, 예언자 저글링 순식간에 녹여주고 있고, 자, 그림자 이동 앞마당 쪽에 일벌레 노립니다. 뭐 공명파열포 사도는 아닌데 그것만으로도 지금 굉장히 강력합니다. 자, 본진까지. 아, 이거 일레이저 여기에서 일벌레 잘리기 시작하면 밑도 끝도 없이 심해로 빠져들거든요. 야, 여왕, 아, 이거 난리 났습니다. 일레이저. 아, 부화장도 날아가고요. 아직도 사도는 정리되지 않았어요. 아, 일벌레 여기에서 일벌레 열여덟 기, 스물두 기, 자, 스물세 기, 그림자 이동 또 펼쳐집니다.
아, 일벌레 스물여섯 기. 사도는 살아가죠? 와, 일곱 시에 지금 준비됐던 빌드 한 짝이 기가 막혔습니다. 전멸연구, 그리고 이제는 추적자. 이거 치고 내려가면 뭘로 막나요? 자, 오히려 그냥 세 번째 연결체 준비하면서 운영을 준비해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보이거든요. 일벌레 찍으면 그냥 내려가면 되는 거고, 일곱 시에 관문과 우주관문도 확인을 했지만 너무 늦게 눈치챘습니다. 세 번째 멀티가 없는 일레이저, 그냥 마지막 공격을 계획하는 거 말고는 사실상 부화장 준비하면서 쫓아가는 거는 말이 안 되거든요. 무조건 한 방 외에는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자, 그래도 세 번째 부화장 준비를 하기는 하는데 뭐 탐사정과 일벌레의 격차도 너무 많이 벌어졌고, 자, 예언자 또 그냥 일벌레 잘라줄 수 있으면 잘라주려고 하죠. 자, 파수기를 짜내면서 이대로 자, 마무리 준비하고 있는 주성욱 선수 내려갑니다. 사실상 막는 게 불가능한 상황까지 됐어요. 저글링 뒤쪽으로 돌아가지만 이것도 막아내고, 자, 세 번째 연결체 앞마당 쪽으로 들어오려고 하는데 역장! 와! 야, 역장도 기가 막히게 쳐지는데요. 자, 입구 쪽. 자, 저글링 돌아온 것도 순식간에 정리. 그냥 추적자와 함께 내려가도 막을 수 있을 법한 유닛 자체가 너무 적어요. 그냥 그대로 게임 끝날 확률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사도와 추적자. 진짜 센스 있는 플레이 보여줬거든요, 주성욱. 사도, 추적자, 파수기. 이번에도 역장 다수를 활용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차원분광기, 뭔가 차원분광기 하는 척하면서 안쪽으로 들어가고, 저글링으로 시간을 끌어주고 있는 건 좋지만 결국에는 차이를 좁히지 못하면 결국에는 밀리는 상황.
세 번째 멀티 준비된 거 확인했고, 네 번째 부화장까지 준비가 되고는 있어요. 얘는 차원분광기와 돌진광전사 업그레이드 완료되기 직전. 그냥 관문의 기본 유닛만으로 게임을 끝내기 직전의 상황이거든요. 주성욱 거의 다 승기 잡았습니다. 뭐 저글링이 안쪽으로 들어가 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게임 끝낼 수 있을, 역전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상황은 아니고, 자, 오히려 병력을 짜내면서 게임을 끝내고 있는 주성욱 선수죠. 자, Elazer 이 병력들 다 잡히게 되면 결국엔 지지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담즙. 뭐 이 정도 상황 되면 방심해도 돼요. 자, 지지. 주성욱 선수가 첫 번째 경기 승리를 거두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자, 주성욱 선수와 Elazer 선수의 최종전 두 번째 세트예요. 이번에는 앞마당 멀티를 준비하고 있는 Elazer. 주성욱 선수가 관문 서치를 했기 때문에 앞마당 멀티를 허용하게 됐고, 이번에는 탐사정 이용해서 미네랄 boosting을 지속적으로 방해하고 있습니다. 자원 채취하는 거 조금이라도 견제를 하겠다는 생각이. 어? 오, 주성욱! 어, 주성욱이 광자포 러시래요? 주자포 나왔습니다. 주자포! 아니, 주성욱 선수의 주자포 잘 안 나오거든요. 어, 예상외의 빌드를 꺼내들고 있는 주성욱. 아, 근데, 어, 자, 근데 일벌레가, 일벌레가, 아, 비비기. 어, 근데 여기 비비기 들어왔어요. 아, 이러면, 아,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자, 관문, 아, 관문도 안 되고. 자, 수정탑으로 일벌레 가두기. 아, 근데 저글링 나왔습니다.
아, 이거 자, 막혔어요. 아니, 자원을 꽤 많이 투자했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꽤, 아니, 그냥 뭐 핸디캡 매치가 될 정도로 이러면 Elazer 선수가 엄청나게 유리해졌습니다. 아, 주성욱. 이거 앞마당 멀티도 가져가지 못할 정도로 이 다음 수를 생각하고 있는데, 우주관문 이후에 연결체를 짓고 있는데 이것만으로도 엄청나게 불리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엇박자 타이밍으로 한번 광자포러쉬를 준비해 봤는데 오히려 독이 돼버렸습니다. 근데 엄밀히 말해서 이거 초반 상황이 Elazer 선수가 엄청나게 유리하다 보니까 뭐 쫓아가는 그림으로 경기 운영을 하고 있기는 한데, 시작 자체가 뭐 거의 뭐 칠 대 삼? 좀 후하게 쳐면 팔 대 이? 아, 그래도 사도로 일벌레 잘라내고, Elazer 선수가 초반에 이 일벌레로 일을 하지 못하는 시간이 조금 있기는 했지만 결국에는 주성욱 선수가 투자한 자원의 양, 그리고 앞마당 멀티 늦어지면서 최적화나 이런 부분들이 틀어지는 거, 전반적으로 모든 부분에서 손해를 보고 경기를 펼치고 있는 거거든요. 자, 대군주 잘라내고 관문 늘립니다. 이거 한타 준비하는 거죠. 주성욱 선수도 알고 있는 겁니다. 그냥 세 번째 연결체 준비하면서 운영 가기에도 부담스러운 게, 만약에 주성욱 선수가 세 번째 연결체 준비하는 거 확인하면 그냥 악의 타이밍 잡아도 수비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관문 쭉쭉 늘려놓고 공명파열포 준비하고 있는 주성욱. 네, Elazer 선수 일벌레 충원 타이밍도 상당히 빨라서 막기도 조금 수월해 보이거든요.
세 번째 연결체 준비되고 있기는 합니다. 사도 공명팔포 업그레이드 완료되는 시점에 사도가 찍히고 있고, 저글링 추가 생산, 공격력 업그레이드 눌리는 것까지 확인했어요. 와, 이거 속여, 속이고 있습니다. 공업 포격기 계속 찍는 것처럼 인공제어소의 공업과 우주관문이 계속 돌아가는 척을 했어요. 아, 바퀴. 아, 근데 자, 여왕 타임 잡고 올라옵니다. 자, 오히려 이제 어, 자, 수비하러 가야죠. 어, 오히려 이게 중간에서 허리가 끊기는 상황이 나왔으면 모르겠는데 이거 이대로 막히면서 게임 끝날 확률이 꽤 높아 보이거든요. 사도로 시간을 끌어주고 있는 주성욱, 여기에서 일벌레라도 어마어마하게 잡으면서 차이를 좁혀줘야지 그냥 무난하게 흘러서는 좀 애매해요. 그림자 이동 통해서 시간을 계속 벌어주고 있고, 원래 일레이저 선수도 저글링과 바퀴, 괴멸충, 뭐 여왕 이용해서 세 번째 멀티 혹은 앞마당까지 그냥 뚫어주면서 게임 끝낼 생각으로 올라가고 있다가 주성욱 선수의 사도를 보자마자 좀 뒤쪽으로 병력들을 뺀 건데, 어, 사도가 많기는 많습니다. 여왕과 함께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는 일레이저. 자, 시간 주지 않겠다는 뜻이죠. 진짜 말도 안 되게 그냥 기적적으로 주성욱 선수가 이 공격을 막아내면 모를까 쉽진 않아 보이거든요. 아, 사도 뒤쪽으로 돌립니다. 뭐 약간의 엘리전 개념으로 경기가 될 수 있겠는데요. 어. 아, 사도. 자, 벽 끼면서 자, 저글링 제거. 어, 사도가 많기는 많아요. 아, 우왕좌왕합니다. 우왕좌왕하고 있어요, 일레이저. 자, 일단 일레이저 선수도 정면 쪽에 나가 있는 병력들이 좀 우왕좌왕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어, 자, 정신 차려서 공격. 자, 본진 쪽 일벌레. 아, 이거를 어찌됐든 막아주기만 한다면, 자, 마, 말도 안 되게 막아주기만 한다면 모를 것 같은데. 자, 일벌레 계속 잡아주고 있고 뒤쪽에 관문 늘립니다. 자, 사도. 어, 동시 타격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어요. 공격과 수비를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자, 앞마당 일단은 포기했고 트리플 쪽에, 자, 그리고 몰래 멀티식으로 멀티 하나를 늘려주고 있어요.
자, 주성욱. 와, 일벌레는 진짜 많이 잡고 있거든요. 자, 열여덟 개 잘랐습니다. 자, 병력들 좀 밑으로 내려가도 될 것 같은데, 아, 일레이저 선수 몰래 멀티 발견했어요. 이제는 좀 일벌레가 많이 잡히기는 했습니다만 병력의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져서 사실상 경기가 이제는 좀 끝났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차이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병력의 부대 보급이 거의 세 배의 차이 났거든요. 자, 주성욱 끝까지 버텨주고 있지만 많이 힘들어 보이죠? 와, 그래도 좁은 지역 이용하면서 싸움 정말 잘해주고 있고. 자, 지지. 자, 주성욱 선수가 주성욱 선수와 일레이저 선수의 마지막 최종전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의 승자가 타임 선수와 함께 플레이오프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이번에는 빠른 탐사정 정찰을 통해 앞마당 멀티 방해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주성욱 선수가 두 번째 경기에는 애초에 광자포 러쉬를 할 생각을 가지고 게임을 했어요. 그래서 원래 주성욱 선수가 탐사정 정찰 빠르게 해서 상대방이 앞마당 멀티 못 가져가게 하는 플레이를 하는데, 두 번째 세트에서는 상대방이 앞마당 멀티 먹는 것을 허용했죠. 광자포 하려고. 근데 일벌레의 공격이 생각보다 강력했고, 정탑 취소, 그리고 광자포 하나가 취소당하면 결국에는 이 일벌레가 데미지를 온전히 다 광자포에 꽂을 수가 있다 보니까 완성을 시키지를 못했습니다. 미리 말해서 그냥 주성욱 선수 입장에서는 혼자 약간 자멸한 듯한 플레이가 되어버렸어요. 내줬죠. 우주관문 준비되고 있고요. 건우관 주성욱 선수도 좀 긴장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방금 캠 화면 보면 순간 손에 있는 땀을 닦는 모습이 나왔죠. 마지막 세트고 이번 경기 지게 되면 탈락이거든요. 당연히 그냥 플레이오프 진출하려고 생각, 아니, 진출할 거다라고 생각했던 한국의 두 선수가 탈락할지 모른다는 뭔가 이 예상치 못한 결과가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공허포격기 준비되고 Elazer 선수 세 번째 부화장. 아이고 몬티온! Thank you for subscription! 아, twenty subscription, thank you! 감사합니다. 깜짝스러운 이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본진과 앞마당 트리플까지. 오, 예언자. 일단은 일벌레 두 기 정도는 원래 예언자로 이렇게 견제 갈 때 나오는 플레이거든요. 이 새벽 시간에 단잠을 깨는 아, 몬티언 very very thank you thank you. <laughs> 아, 몬티언은 최소 비트코인 부자라고. <laughs> 아, 추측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바퀴속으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Elazer 선수 입장에서는 파도에 오늘 좀 많이 휘둘리긴 했어요. 공허 포격기 계속 준비. 불사조. 오, 불사조. 주성욱 선수가 블랙번에서 종종 나오는 플레이긴 하거든요. 여왕의 개체수가 많지 않을 때 불사조로 들어주고 순식간에 공허 포격기로 여왕들 잘라내면서 상대방에게 피해를 좀 심대하게 주는 그런 플레이들.
자, 불사조. 자, 전장에 합류되기 시작합니다. 들어올리죠. 자, 공호포격기. 어, 컨트롤. 자, 여왕 잘라내기 시작합니다. 아, 근데 추가 여왕들, 그리고 포자촉수까지. 와, 이러면서 정지장 쏘움을 연속 콤보로 들어가고 있어요. 자, 불사조 꾸준히 계속 모이고 있고. 아, 이거는 살려줘야죠. 주성욱. 그래도 Elazer 선수가 현재까지는 그래 수비도 잘하고 있고 풍부한 광물지대까지 먹으면서 자원적으로 상당히 여유가 생기는 상황이거든요. 물론 주성욱 선수도 트리플 최적화나 이런 부분들 육십육 기 최적화 엄청 빨리 맞췄습니다. Elazer 선수도 팔십 기에 일벌레, 요 정도면 Elazer 선수도 최적화 정말 빨리 맞췄어요. 이제는 양 선수 조합을 갖추는 타이밍입니다. 오, 순간 광문 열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불사조로 계속 여왕들 잘라내면서 공격 타이밍 못 재게 만들고 있는 게 주성욱 선수의 플레이인 거거든요. 이거 만약에 지상병력 한 번 짜내서 그 공격으로 Elazer 선수가 수비 못한다? 그러면 게임 그대로 끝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공호포격과 불사조로 계속 여왕들 자르는 플레이들. 자, 관문이 열 개, 그리고 추가 관문 세 개를 더 지었거든요. 지금 주성욱 선수의 관문이 몇 개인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예언자 계시까지 뿌려가면서 병력 체크하기 시작합니다. Elazer 선수도 타락기 열여덟 개를 찍었는데 이게 좀 주성욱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 게, 만약에 공격 갔는데 불사조와 공호포격기 다 정리당하고 분비물 이용하면서 연결체 날려주는 플레이하면 주성욱 선수도 조금 말릴 수 있기는 하거든요. 자, 들어가는 타이밍. 자, 이거 타락기 응원 엔딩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 막아내느냐 못 막느냐. 어, 광전사 많이 살았어요. 자, 참분하기 정리. 자, 일단은 멀티 날리기 시작합니다. 자, 타락기가 이제부터는 연결체 난리로 갈 텐데 그때 주성욱 선수가 수비를 잘 해낼 수 있느냐거든요. 자, 타락기. 자, 오, 자, 바퀴 뭉쳐있다가 오히려 집정관에 녹는 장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광전사. 자, 분비물 이용하면서 연결체 날리기 시작해요. 자, 주성욱 선수. 자, 이거 추적자로 타락기 다 정리하면 주성욱 선수가 플레이오프 진출하겠는데요. 지금 못 막습니다. 병력들 계속 각기역파당하고 있어요. 일레이저. 인구수 녹았습니다. 일벌레 오십 개 넘게 잡혔죠. 육십 기 지지. 주성욱 선수가 일레이저 선수에게